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은 꽃 중에 어떤 꽃을 가장 좋아하십니까? 저는 꽃등심을 좋아합니다. 아, 제가 좋아하는 꽃이 하나 더 있네요. 꼬치구이. <laughs> 저는 뭐든지 꾸준히 하는 법이 없어요. 운동도요, 꾸준히 안 해요. 헬스클럽 끊어만 놓고 한 3일 나가면은 또 계속 쉽니다. 아, 그래도 제가 요즘은 운동을 좀 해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말이죠. 열심히 헬스클럽을 다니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헬스클럽에서 가장 좋아하는 기계가 뭔지 아세요? 음료수 자판기요. <laughs> 여러분, 이제 좀 운동 좀 하셔야 돼요. 저도 좀 새로운 마음으로 운동할 생각입니다. 저는 솔직한 얘기로 꾸준히 뭘 하는 법이 없어요. 그런데 제가 한 가지 꾸준하게 했던 게 딱 하나 있습니다. 바로 미국의 그 라디오 코리아라는 방송국이 있거든요. 여기에서 동네방네쇼라는 프로그램을 꾸준히 제가 쓰고 있습니다. 20년째요. 얼마 전 그 무릎팍도사에 나왔던 이장희 씨가 바로 사장이셨던 그 라디오 코리아에서 말이죠. 가장 최장수 프로그램으로 방송 중인 이 동네방네쇼를요, 제가 만들고 오늘 아침까지도 제가 방송을 이제 원고를 써서 보냈습니다. 왜 그렇게 오랜 세월 우리 동포들의 사랑을 받았을까 생각해 보니까 아무래도 제가 글을 잘 써서 그랬다기보다는 웃음, 유머 이런 거를 미국에 계신 우리 동포들도 좋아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사실 이 웃음을 주는 방송은요, 한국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있잖아요. 사람들은 누구나 웃는 걸 좋아합니다. 몇 년 전 미국 코넬대학 MBA 과정에서 졸업생들이 가장 훌륭한 교수가 누군지 투표를 했어요. 그런데 한국인 박영훈 교수가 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 박 교수는요, 전남 장흥의 작은 지물포 가게를 하시는 부모님 밑에서 어렵게 성장을 했고요. 27이란 늦은 나이에 유학을 갔습니다. 네이티브 스피커들도 정말 받기 힘든 이런 최우수 강의상을 어떻게 발음도 시원치 않았을 이 한국 사람이 받았을까요? 학생들의 평가는 이랬습니다. 그는 내가 경험한 중에 가장 열정적인 선생이었다. 그의 에너지와 유머 감각은 모든 수업을 특별한 것으로 만들었다. 이렇게 썼단 말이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점, 그를 최고의 교수로 만든 것은 바로 열정과 에너지, 그리고 유머 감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의 열정 정말 대단합니다. 특히 그 미국에 사시는 동포들이요, 열정 끝내줍니다. 그 바쁜 와중에 이렇게 또 제 칼럼을 또 이거 보고 계시잖아요. 그리고 또 그 에너지 있죠? 야, 이것도 대단해요.
그런데 이 밤늦게까지 일하고 오늘 아침에 들어와서 또 아침에 그냥 일어나서 또 나오시고 이런 에너지 좋은데 이 열정과 에너지 이거는 좋지만 유머와는 좀 담을 쌓고 있다 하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 방송을요, 우리 한국에서만 많이 보시는 게 아니라 해외에 계신 동포들도 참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런데 그 해외에 계신 동포들은 잘 아실 겁니다. 열정과 에너지만으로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성취할 수 있던가요? 바로 유머가 필요합니다. 유머가 정답이죠. 유머가 성공의 핵심이라고 말하려는 것은 아닙니다. 이게 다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나 잘 굴러가게 하는 윤활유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유머는 팽팽한 긴장감을 누그러뜨립니다. 특히 그 위기의 순간에 빛을 발하는 게 바로 이 유머입니다. 여러분 기억나시죠? 그 1984년 미국 대선에서 먼데일 후보는 경쟁자인 레이건 대통령의 그 나이 문제를 물고 늘어졌습니다. 대통령의 나이가 좀 많다고 생각하진 않으십니까? 그러자 레이건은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저는 이번 선거에서 나이를 이슈로 삼지 않겠습니다. 상대 후보의 너무 젊고 경험 없음을 정치적으로 이용하지 않겠다, 이 말입니다. <laughs> 얼마나 통쾌합니까? 케네디는요, 반대 경우입니다. 43살의 그 케네디가 대선 후보로 나왔을 때 닉슨 대통령은 케네디를 경험이 없는 애송이다, 이렇게 몰아세웠어요. 하지만 케네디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금주 다음 뉴스는 야구왕 테드 윌리엄스가 나이 들어 은퇴한다는 것입니다. 무슨 일이든 경험만으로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잘 말해주는 예지요. <laughs> 저는 다음 우리나라 대통령이 누구인지 오늘 이 자리에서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나라 국민들은요, 쓸데없이 뭐 지키지도 못하는 그런 공약을 남발하는 그런 후보보다는요, 진정으로 국민 한 사람을 위하고 한 사람을 웃겨주는 그런 사람을 대통령으로 뽑길 원합니다. 전 그래서 누가 대통령이 될지 벌써 확실히 알고 있어요. 여러분도 알고 싶으시죠? 뭐 제가 그냥 확 누구라고 얘기해 버릴까요? 최초의 여자 대통령입니다. 이름까지 그냥 확 얘기해 버릴까요? 그 사람의 이름은 바로 고현정, 대물 고현정입니다. <laughs> 여러분 이렇게 재미있게 얘기하는 그런 정치인 보고 싶지 않으세요? 학교에서도 재미있게 말하는 그런 선생님에게 수업받고 싶지 않으세요? 이제 여러분이 유머로 무장할 차례입니다.
또한 미국의 그 유명한 링컨 대통령 얘기 잘 아시죠? 유머와 위트를 즐겼습니다. 이건 누구나 아는 사실인데요. 그가 우울증 환자였다면 믿어지십니까? 실제로 그는 평생을 우울증에 시달렸다고 합니다. 그가 유머와 위트를 가까이 했던 이유는요, 바로 이 우울증을 극복하기 위한 치료법이었습니다. 한 번은 그의 부인 메리와 생선 가게에 갔습니다. 가게 주인과 부인이 좀 말다툼이 벌어졌는데요. 그러자 그 생선가게 주인은 링컨에게 하소연을 했습니다. 아우, 저 부인 좀 좀 말려주세요. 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잖아요. 그러자 링컨은 생선가게 주인의 어깨를 두들기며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저는 15년이나 참고 살았습니다. 딱 15분만 참아보세요. <laughs> 자, 유머는 왜 필요할까요? 대통령이 위해서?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 맞습니다. 운명을 바꾸기 위해서? 맞습니다. 행복해지려고? 맞습니다. 코넬대의 박영훈 교수는요, 그의 성공 비결을 이렇게 말하더군요. I do, I understand, I enjoy, I apply. 직접 해보면 이해할 수 있고 즐기면 응용하게 된다는 말이죠. 이제부터 유머를 우습게만 보지 마시고 직접 해보십시오. 그럼 유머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유머를 즐기세요. 그러면 유머를 응용하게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